얘네 마일리지 침식 해제 주문서 수량 제한해 재줄 때까지
형님, 그 공원도 분배가 맞죠?
그러니까요.
방송 통제시킬 거임.
한두 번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참 진짜 지금 이제 초코파이 형님이 또 저렇게 말씀하시는 게 왜 일리가 있냐면은, 여러분들 지난 방송 보시면요, 제가 멘트를 해요. 말이 나온 김에 우리 이거 짚고 넘어가자. 어? 제가 무슨 멘트를 하냐면은, 이날 나이트크로우 오픈하는 날인데 사람들이 이제 얘기를 하는, 야 도구야 그냥 프라시아 하지 뭘 또 거기 가서 돈 쓰려고 하냐, 참아라. 제가 이날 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 불도그 말을 왜 안 먹어주냐, 초코파이 형님 말을 왜 안 먹어주냐, 과금러들을 왜 무시하냐. 이날 업데이트 된 게 뭐냐면 바로 아퀴입니다. 어떤 아퀴냐? 불굴채화. 바로 이거예요, 시청자분들. 이 불굴의 채화를 업데이트하면서 이것 때문에 사십오 렙째 녹템이 사십 원, 사십 다이아까지 올라갔습니다. 십 다이아에도 안 팔리는 거. 이걸 로고에만 바로 이 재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누가 이득을 받습니까? 기존에 남아있는 쌀먹들, 부먹들, 찍먹들이 개이득을 받습니다. 작업장들이 이득을 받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 공지가 뜨더군요. 뭐라고 뜬지 아십니까? 비정상 접속 계정 압류 안내 해가지고 넥슨에서 공지를 때렸더라고. 명확하게 여기 나와요. 공지사항 보시면은 프라시아전기 게임 이용 제한 안내 해가지고 비정상적인 게임 이용 행위 총 오만 삼천삼백육십오 개 계정 보이시죠? 작업장을 잡았다는 겁니다. 바로 이 내용이. 당연히 작업장 좋게 업그레이드 해줬으면 작업장이 당연히 그걸 캐서 팔아서 다이아로 옮겨갖고 팔아먹을 거 아니야. 그거를 방지했다 이겁니다. 정말 수고스러운 일을 했죠, 게임사에서. 그러니까 안 해도 될 일을 한 거예요. 그러면 안 해도 될 일 중에서 프라시아에 백만 원에서 천만 원에서 억까지 쓴 사람들이 많을 텐데 이 사람들을 위해서 안 해도 될 일을 해줄 수는 없나요? 바로 이겁니다. 제가 나이트크로우 가서 사천만 원 쓰고 왔어요. 전화를 빡쳐가지고. 내가 나이트크로우 가서 사천 쓰고 캐릭을 팔백에 팔았어. 앉은 자리에서 삼천이백만 원을 날렸단 말이야. 하다못해 그 나이트크로우도 들어가면 마일리지를 무한으로 살 수 있는 게 있다니까. 마력석이라고 해가지고 그 퍼즐 맞추는 건데 그거 무한으로 살 수 있게 해놨어. 그리고 영변 아홉 개 살 수 있고 영웅을 열 개를 살 수 있게 해놨어요. 영웅 형상과 영웅 탈 것을 열 개를 살 수 있게 해놨습니다. 마일리지로. 그리고 무제한으로 살 수 있는 마력석 책을 팔아요. 무제한으로. 하다못해 나이트크로우도 그런데 지금 마일리지가 삼백만 마일리지 있어요. 이거 삼억 쓴 거예요. 저 이 캐릭에 못 씁니다. 예.
아키에이지만 해도 마일리지로 무한영변 구매 가능해서.
그러니까요 형님, 제 말이 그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 며칠째 얘기합니까? 초코파이 형님이 말씀하시고 과금러들부터 해갖고 게임하는 사람들 이거 안 불편합니까? 프라시아 유저분들? 안 불편해요? 몇 번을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 오죽하면은 부주들 방송 통제한다고 합니까 초코파이 형이. 좋아요! 저도 다음 주 수요일날 만약에 이거 업데이트 안 할 시에 노방송 통제 저도 동참하겠습니다.
예, 다른 방송 할게요. 시청자분들. 게임만 하고. 형님 오다 주십시오. 저도 게임사 좋은 일 안 시킬게요 형님. 아 진짜로 우리 사단도 전부 다 방송 통제시킬게. 홍보 더 이상 안 하겠습니다. 마일리지는 진짜 이거 분명히 알 텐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거야 진짜. 여러분들 일로 듣고 일로 흘리는 거야. 이거 잘못된 거야 여러분. 나도 진짜 존나 화나 게임하면서. 그림의 떡이야.
침식해제주 문서 마일리 지수량 제한 풀어나라돌 아오는 수열꺼지다.
이 수량 제한을 꼭 안 풀어도요 형님, 매일로 바꿔줘도 충분하거든요. 매일. 이 주간 구매 제한을 매일 제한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솔직히. 우리 말도 좀 들어줘야지. 왜 쌀먹 찍먹만 왜 잡냐. 이러다가 진짜 초코파 형이랑 나랑 떠나면 어떡하냐. 우리만 떠나는 게 아니여. 다 떠나. 그러면은 그 정도로 지금 문제가 있다니까. 부디 넥슨에서 넥슨 관계자분들이 이 방송을 보고 계시면은 바꿔주십시오. 이거 바꿔야 됩니다. 예.
다음 주까지 안 해주면 깔끔하게 도그님 나이트 크로우 해도 당 위메이드작 같아서 그게 이나러 갈란 다영자이스 바로마.
예? 형이 나이트크루 하러 간다고요? 저는요 형님. 저 형님 거기 사천 쓰고 팔백 팔았는데. 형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 갑자기 어지럽네.
위메이드작 같아도 같이 넘어갈련다.
아 형님 저 데리고 가시는 거 맞죠?
사천제 가과 금해드리면 됨.
아니 그게 사천만 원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라 저를 데리고 가는 거 맞잖아요. 그쵸? 같이 간다고 멘트 하셨죠? 초코파이 형이 저보면 이 게임을 할 의미가 있냐. 내가 초코파이 형 때문에 왔는데? 맞잖아 그거는. 좀 수삼아 좀 이런 얘기 하면은 너도 임마 좀 방송에서 좀 얘기도 좀 하고 해 임마.
파템 끼고 있습니다.
너도 불편하지 않아?
예, 불편해서 좀 많이 짚고 있는데 많이.
뭘 지져 맨날 씨발 방송 키면은 씨발 심금을 울리는 통화한 소리 들리 딱딱딱 맨날 이지랄 떨고 씨발 후원이나 뜯는 비용신 새끼가, 어? 대가리 토성껏 씨발 새끼 뽑아벌라 그냥.
야, 렌즈야, 도구 형 지금 위치 어디냐? 도구 좀, 아, 맞아 한번 뜨시죠, 형님. 예?
네.
어디세요? 예? 어디세요, 형님?
아 캐릭으로 맞짱 뜨자고?
아, 예.
아 캐릭으로는 환영이야.
<laughs> 죄송해요.
씨발 새끼 어디냐? 너 어디냐? 나와 이 개새끼야. 나 여긴데?
아, 형님 독전으로 오세요, 독전으로, 독전으로.
어 뜨자고 병신아.
독전으로, 독전으로.
아.
<laughs>
어우. 너 자꾸 그렇게 형한테 화낼 거야?
아, 형님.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씨발. 너 오백 갖고 와 어제 해준 거 씨발아.
아, 잘못했어요. <laughs>
씨 확 그냥 씨. 야 집중! 둘, 셋, 고 땡겨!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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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고! 다이! 법사 백업 해주고! 다이! 대사 좋아! 다이! 키로 쩔었어!